생애 첫 태백장사 등극입니다.
네, 성실한 청년, 아, 장영진이냐 아니면 이제 노련미의 씨름을 보여주는 이광석 선수의 대결이죠.
그렇습니다. 자, 결승전은 오 판 삼 선승제, 세 번, 세 번의 승부를 가져가는 사람이 과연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집중력과 체력의 싸움이죠. 네, 장영진 선수 영암군 민속씨름단이죠. 이 스물아홉 살 백팔십이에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네,
아직까지는 장사 타이틀이 없죠. 단오대회 준우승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정태훈 선수를 꺾고 올라온 울주군청의 이광석 장사입니다.
네, 서른세 살 백팔십삼에 팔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아, 십육 년도 이거 설날대 우승한 경우가 있죠. 첫 장사를 설날에 했습니다.
자, 김기태 감독의 모습, 그리고 이대진 감독의 모습. 뭐 워낙 좋은 팀들의 감독이기 때문에 가장 화면에 많이 비치는 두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울주군청 씨름단은 이 울산 경남 지역의 최고의 간판팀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또 이승걸 군수가 또 씨름에 대한, 어, 관심도가 많이 보십니다.
자, 결승전 두 번의 승부를 모두 이기고 올라온 두 선수, 서로의 삿발을 맞잡으면서 상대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 이제 모래판 위에 몸을 일으키게 되겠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첫 번째 장사 타이틀의 운명을 건 그 첫 번째 판이 막 시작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집중력 싸움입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조금이라도 유리한 자세를 갖기 위해서 움직임을 멈추지 않고 있는 두 선수. 첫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왼다리를 쭉 빼고 있는 이광석.
아, 이번엔 장영진 선수가 섣불리 공격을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첫 번째 판.
안다리!
아, 고민을 하던 찰나의 이광석의 노련함이 바로 깊게 파고듭니다.
네. 지금까지 보여준 씨름에서 지금 어긋나는 씨름을 보여주고 있죠.
네,
아, 좀 가감하게 붙어야 되는데 이 이광석 선수에게 조금 겁을 먹고 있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 기세를 놓치지 않고 바로 먼 상대를 당겨 따라 들어가서 안다리를 성공시키는 역시 노련한 이광석 선수예요.
자, 방금 전에 교착 상태가 조금 더 길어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불현듯 이광석 장사가 들어왔고 뒤로 몸을 빼던 장영진의 왼다리를 걸어서 그대로 승부를 가져가는 이광석입니다.
네. 이 작은 이광석 선수의 작은 모션의 동작의 힘의 근육의 느낌을 듣고 이 장영진 선수가 살짝 뒤로 물러났어요.
네.
그 느낌을 받자마자 바로 전진해서 따라가서 네, 안다리를 성공시키죠.
자, 이게 바로 노련미겠죠. 자, 첫 번째 판은 이광석 장사가 가져갔습니다.
이 연륜이 쌓이면은 지금처럼 이 상황에 대한 데이터들이 몸에 익힌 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생각이 아니고 몸의 반응적으로 따라간 겁니다. 이광석 선수네.
자, 이제 두 번째 판. 다시 한번 양 선수 승부를 펼치겠습니다. 자, 패기의 장영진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노련미의 이광석이냐, 패기의 장영진이냐.
네.
설날장사씨름대회 태백급 결승전 두 번째 판.
아마 성실도 이 선수들에게도 이제 개근상을 주라 하면은 아마 장영진 선수가 받지 않을까 하는 정도의 굉장히 근면 성실한 선수 장영진 선수. 아, 군무문을 마치고 돌아와, 어, 들으시죠?
자, 시작하자마자 뽑아 올리는 장영진. 하지만 넘어라.
자, 어, 뒷무릎에서.
아! 아, 장영진 대단합니다.
네, 안쪽에 손을 넣어서 손기술, 야, 네, 그렇습니다.
손기술로 넘어뜨리다니요. 이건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이 손기술은 아, 명칭이 없는 아, 손을 상대 안쪽에서 잡았죠.
자, 지금 뽑아 올린 상태에서 이광석의 다리가 닿는 순간 한번 보시죠. 자, 뽑아 올린 상태에서 오른발로 막았고요. 이제 양발이 닿는 순간 장영진의 오른손이 뭐 역 오금 당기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보통 상대 바깥쪽에서 뒷무릎을 치는데 이렇게 안쪽에서 안다리 걸듯이 이 뒷무릎을 잡는 스타일.
네, 안쪽에서
아, 정말 멋진 기술이었어요.
자, 오른손을 굳게 쥐어보는 김기태 감독.
왼손으로 오금을 당겨서 승부를 냈던.
자, 다시 한번 승부는 원점입니다. 서로 한 판씩 주고받은 장영진과 이광석. 이제 세 번째 판입니다.
아, 처음 팔 강전 입장할 때보다 지금 두 선수의 양 몸이 좀 붉게 달아올랐어요. 그만큼 체력 소모 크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두 선수가 이 결승전에 대한 중압감을 아직 가지고 있어요.
네.
지금 사 강까지, 팔 강, 사 강에 보였던 파이팅이 아니고 지금 약간 조심스러운 씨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것은 바로 결승전에 대한 중압감을, 어, 큰 경기에 대한 중압감이 크다고 하잖아요. 여기서 느끼고 있는 거예요, 양 선수가.
자, 두 선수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는 사람이 저 황금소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선수 몸을 일으킵니다.
자, 지금 이제 본인의 패턴대로 잘 끌고 가고 있는데 이광석 선수가 약간 좀 뜨고 있네요, 중심이.
네. 자, 반면에 깊게 파고들고 있는 장영진 세 번째 판. 자, 이광석, 장영진.
아, 이제 맞춰줬어요.
다시 한번 시작됐습니다. 다시 한번 뽑아 올려보려는 장영진 다시 한번 버텨내고요.
자, 돌아가지요. 이번엔 안 먹혔어요.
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네. 처음에 이 뒷무릎은 이광석 선수가 놀래서 넘어졌는데 이걸 알고 있으니까 다리가 안 따라가요.
음,
한 번 더 똑같은 기술, 이 태백급은 희한하게 똑같은 기술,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요, 이 선수들의 반응이 굉장히 빨라가지고 어렵습니다.
네. 자, 지금 뽑아 올린 건 장영진이었는데요. 들면서 아, 다시 한번 또 손을 넣어봤지만 당하지 않고요.
네.
오히려 본인의 오른 다리로 중심을 확 올려버리는 이광석이었습니다.
네, 도레어 안다리 감아 돌리기에 당하고 말죠.
그동안 양 선수는 민속리그에서 딱 한 번 만났었습니다. 작년 설날 예선에서 만났죠. 그러나 올해 설날에는 결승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자, 마치 어려운 문제를 눈앞에 두고 어떻게 풀어가야 하나 고민이 되는 그런 학생들의 모습 보이기도 합니다. 두 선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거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지? 하는 모습처럼.
지금 보면요, 장영진 선수가 생각이 너무 많아요.
네.
지금 이광석 선수는 이 워낙 캐리어가 지금 좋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딱딱딱 들어가는데 장영진 선수는 생각이 많다 보니까 그 생각 때문에 몸이 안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자, 지금 이태현 위원이 계속해서 성실함을 칭찬했던 장영진, 본인을 믿어야 됩니다.
네, 지금은 생각보다가도 상황에 따라서 뭘 해야 되겠다가 아니고 몸을 그냥 경기에 맡겨야 되는데 지금 몸보다가 생각이 많다 보니까 이 반응이 너무 늦습니다, 지금.
예.
자, 한 판 앞서가고 있는 이광석. 이광석 여기서 한 판 따내면은 본인의 세 번째 태백장사 타이틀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광석 선수도 딱 보면은 처음에는 뭘 해야 되겠다고 들어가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게 몸에 맡겨서 기술들이 빡빡 나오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 이럴 때 좀 될 때라 되라. 뭐 이렇게 이런 마인드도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 흐름을 느껴야 됩니다. 이 흐름을.
네.
결승전은 중압감이 크거든요.
자, 승부의 종착으로 갈 수가 있는 네 번째 판입니다. 자, 마지막 판! 자, 여기서 야, 지금 서로 손 놓쳤고요.
어, 안 돼, 그렇지.
아, 지금 울리자마자 시작되자마자 맹공을 펼쳤던 두 선수.
네. 지금 이광석 선수는 벼르고 들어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장영진 선수 수비가 나왔던 이유가 지금 몸에 맡기니까 본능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첫 수는 생각하고 들어가되 나머지는 연습의 상황에 따라서 몸에 익혔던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편합니다.
자, 양 선수 모두 손을 놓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모래판 중앙에서 삿발을 맞잡겠습니다.
<laughs> 두 선수 보면은 지금 장영진 선수 체력이 지금 많이 소진된 걸 보이죠.
그렇죠.
이광석 선수도 보이지 않게 지금 많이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장영진 지금 두 명의 장사를 꺾고 올라온 거예요. 김윤수를 상대로 꺾고 올라왔고요. 그리고 노범수 장사를 상대로 세 판까지 가는 접전 끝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태백급은 총 이제 일흔세 명의 선수가 참가해서 그 중에 두 명으로 압축이 됐거든요.
자, 네,
가장 많은 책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는 체급이죠.
그렇습니다. 자, 네 번째 판 단 삼 초만이 흘렀고요. 남아있는 시각은 오십칠 초입니다. 자, 장영진과 이광석. 장영진 과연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낼 수가 있을지, 아니면 이광석 태백급 타이틀을 이번 판에서 가져올 수가 있을지. 자, 계속해서 서로의 자세, 자세 싸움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정민 주심 계속 지금 빠지라고. 예, 너무 예, 이광석 선수 먼저
자, 이쯤에서 이제 경고가 나올 법도 하죠. 자, 이광석에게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자, 좀 더 자세를 낮추고 몸을 빼라고 주문을 하는데,
네, 오른 다리가 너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중심 서거든요.
네.
네, 중심을 자세를 잡기 위해서 양 선수에게 다리가 못 들어오게 막고 있죠.
자, 시작됐습니다. 네 번째 판!
아이고!
아, 잠시만요. 지금은 어, 지금 이광석 장사의 승리 판단이 되긴 했는데요. 하지만 승부 나지 않았다라는 이의 제기가 났습니다.
네, 지금 김기태 감독이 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죠.
네. 방금 전에 손을 놓친 거는 맞습니다만.
네, 손을 놓치고 이중민 주심은 어, 넘어지는, 어, 넘어뜨리는 순간 어디가 되었다는 것을 판단하고 불렀고,
자, 지금은 브이에이아르이죠. 비디오 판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중심을 놓치고, 자, 여기서 과연 무릎이 닿았을까? 무릎이 닿지 않았습니다. 안 닿았, 안 닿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화면상에서.
아, 여기서, 여기서, 에, 이것을 비디오 판독부에서는 다인 걸로 볼지.
아니면은
네.
닿지 않고 승부가 지속된 것으로 볼지. 지금 정강이 부분이죠. 그 무릎 밑에 부분이 모래가 쓸려나가는 것은 확인이 됩니다만 과연 무릎 위가, 무릎을 포함한 무릎 위가 닿았는지는 어렵네요.
네, 참, 아, 비디오 판독부에서 어떻게 볼지.
네. 자, 고심이 깊어집니다.
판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재경기를 하겠습니다.
아, 재경기 선언이 됩니다. 승부가 나지 않았어요. 야, 이대진 감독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죠. 자, 항의를 하기 위해서 진행석으로 가고 있는 이대진 감독입니다. 뭐 요즘에는 그 감독님들이 점잖게 항의하십니다만 예전엔 거친 장면도 많았죠.
<laughs> 네, 씨름 승부 세계다 보니까 이게 지도자고 선수고 이 항상 최고 고점이나 최저점의 흥분 상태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과격한 행동이 많이 나는데 특히 씨름에만큼은 지금처럼 항상, 어, 양만적이게, 네, 우리나라 얼이 담긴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감독과 코치, 저 자리에 앉는 감독과 코치는 반드시 한복을 입어야만 합니다.
네, 민속 대회는 아, 항상 지도자는 한복을 입어야지 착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 김기태 감독 뒤에, 뒤에 있는 코치가 못 앉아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한복을 입지 않았거든요.
<laughs> 네.
자, 승부는 다시 시작됩니다. 네 번째 판 장영진과 이광석. 아, 이광석 장사가 지금 방금 장면에서는 좀 힘이 빠졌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아쉬워요. 끝까지 좀 마무리했었으면은 하는 바람인데 지금부터는 이 전판을 잊어버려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얽매여 있으면 또 몸이 안 놀아요.
자, 반면에 절벽 끝에서 살아남아온 장영진입니다. 다시 한번 본인에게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자, 네 번째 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다시 시작됐습니다. 아, 오른손을 서로 빼고 있는 두 선수. 바깥쪽에서 감고 있고요. 자, 허리 삿바 양손으로 잡고 있습니다.
자, 손을 풀었으면은 뒤보다는 좌우로 움직여주는 게 좋은데 지금 손을 풀었을 때,
네. 자, 이광석, 예. 이광석은 다리 삿바를 잡고 있고 장영진은 허리춤에 양손을 잡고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머리 싸움도 펼치고 있고요. 남은 시간은 십오 초. 자, 양쪽 코치진의 목소리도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오 초. 자, 두 선수 계속해서 교착 상태가 이어지고 있고요.
네.
네 번째 판 일 분 모두 지나갔습니다.
이번에 장영진 선수가 왜 손을 풀었는지를 모르겠어요.
음,
만약에 풀었으면은 빠졌다가 좌우로 공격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손 풀고 버티면은 체력 소모만 했거든요.
네.
아, 기회가 왔을 때 전화위복의 기회가 왔는데 아, 이번 연장전은 어떻게 치러야 될지.
자, 두 선수 체력적으로도 많이 지쳐 보이는 모습입니다. 앞서 이태현 위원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집중력 싸움이다, 이제부터는.
네.
밖에 날씨는 차갑지만 체육관 안은 선수들의 열정과 관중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덥기도 하지만 많은 땀을 흘리면서 경기를 한 판 한 판 펼치고 있습니다.
<laughs> 아마 선수들 다음으로 뒤에 있는 지금 지도자들이 지금 긴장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번째 판 달리고요.
그렇습니다.
삼십 초 연장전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자,
또 팀들은 이번 태백 장사를 하고 경기를 나머지 세 체급을 하느냐 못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팀에서도 또 부담감이 크거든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그 씨름의 명가 중에 한 곳들인 울주와 영암이 만났기 때문에 올 한 해 가장 첫 번째 장사 타이틀을 가져가느냐 못 가져가느냐 첫 단추거든요, 그야말로.
네. 사실상 이제 체급별로 강한 이제 팀들이 있는데 이 체급에서 강한 팀은 울주군이에요.
네,
울주군에서는 태백 장사가 뭐 지금 보시면 이광석 선수나 노범수 선수나 이 강자들을 데리고 있고, 어, 그 다음 체급부터는 이제 또 영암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 체급별의 자존심의 싸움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자, 많이 지쳐있는 두 선수 계속해서 네 번째 판 추가 시간 삼십 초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는 집중력 싸움입니다. 네 번째 판 다시 시작됐습니다. 자,
걸어냅니다. 장영진 선수
오른다리를 걸어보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장영진! 승부 다시 가져갑니다.
이야.
이 대 이!
<laughs> 와, 여기서 성공시키네요. 들어 밀어치기를. 와.
아, 다섯 번째 판까지 가버리는 승부입니다.
다시 원점을 만들면서, 야, 이번 마지막 판에는 누가 속전속결로 끝낼 수 있냐의 싸움일 것 같아요.
연장전에서 줄매대기로 네 번째 판 승부를 내는 장영진 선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판 두 선수 기존의 모든 대결은 잊어야 됩니다. 이 한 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것이 없네요.
예, 지금 들어서 움직이지 못하니 바로 밀어치기로 마무리했죠.
양 선수 모두 진짜
한 양 선수 과연 첫 번째 장사의 탄생이냐, 아니면 오랜 기간 무관에 멈출 수밖에 없었던 이광석 장사의 재등극이냐. 이제 마지막 판 그 일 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한 판에 인해서 장영진, 그 장영진 선수 이번 판으로 해서 내가 장사라는 칭호를 받을 수 있냐? 아니면 이광석 선수 장사는 내가 할 거야 라는 포부가 보일지. 선, 이번 판은 제가 봤을 때 선제 공격이 중요해요. 둘 다 지쳤거든요.
자, 지친 상태에서 마지막 집중력 누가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마지막 판 시작됐습니다. 자, 둘 다 오른손 바로 놓쳤고요. 시작하자마자 몸을 뒤로 크게 빼고 있습니다. 서로 상대방 허리춤을 잡고 있는 밀어붙이는 이광석. 자, 잡은 채로 모래판 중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십일 초의 중지.
양 선수 많이 지친 모습. 다시 경기 재개됐습니다. 장영진 밑으로 파고들려고 하는 이광석.
자, 좀 더 깊게 잡은 건 이광석의 손입니다.
네, 지금 상에서는 기술 들어갈 자세가 안 나오거든요.
네,
삼십육 초에
지금 이광석 선수도 지쳐서 지금 잡으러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양 선수 머리까지 다 젖은 모습입니다. 땀으로.
삼십 초,
자, 바깥에서, 하지만 바깥에서 어깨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힘을 쓰기도 쉽지 않은 이광석의 모습이고요. 아무리 깊게 잡고 있지만
이십 초 남습니다.
체력 소모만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은 시간은 십오 초. 정말 치열한 대결.
십 초.
자, 지금 누가 장애 그 수비 자세를 먼저 취했냐에 따라서 경고를 받고 연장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판 경기 시간 일 분 동안 기술로 승부를 내지 못한 양 선수.
아, 두 선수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아, 이광석 선수가 먼저 손을 풀었거든요.
자, 이광석 선수에게 경고가 하나 주어진 채로
네.
홍삼과 이광석 선수가 손을 먼저
바로 삼십 초 이어지겠습니다.
만약에 승부가 나지 않았다. 이광석 선수가 경고를 받고 있기 때문에 패로 장현수가 승이 되는데 이 삼십 초를 버틸 수 있을지.
그렇습니다. 자, 굉장히 지쳐 보이는 장영진의 모습.
두 태백장사 후보가
야, 두 선수 다 여기서 패하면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끌고 온 승부인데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아, 네. 물론 승자에게 축하를 주고 싶지만은, 아, 패자의 아쉬움도 시청자들이 좀 알아봐 주셨으면 싶습니다.
씨름팬 여러분들이 많이 지쳐있는 양 선수를 외칠 수 있는 도약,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장영진 선수의 들배지기는 한 수 위였거든요.
경기장에서 씨름팬 여러분들이 보내준
네.
여기서 연결 기술로 서로가 공방이 있었는데, 아, 다시 한번 들배지기가 나올지 아니면은 이광석 선수가 먼저 선제 공격 들어올지가 기대됩니다.
박수의 힘을 얻어서 양 선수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광석 선수가 경고를 하나 안고 있는 상황에서 다섯 번째 판 삼십 초 연장전 들어갑니다.
자, 진짜 진짜 마지막입니다. 삼십 초. 지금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거의 극한까지 달려오고 있는 두 선수인데요. 과연 이 한계를 뛰어넘고 올해 첫 번째 장사 타이틀을 가져갈 선수. 삼십 초 안에 결정이 됩니다. 자, 코치진의 목소리도 거의 절규로 바뀌고 있습니다.
네, 지금 목소리가 안다리 안다리 대치기 안다리 대치기 안다리와 대치기 돌아가나요?
자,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자, 버텨내는 장영진. 대치기.
돌아갑니다.
자, 되치기 장영진, 하지만 어깨가 닿고 말았습니다. 이광석 장사 타이틀 가져갑니다.
이야, 역시 노련한 이광석. 여기서 누가 선제 공격이 중요했는데 암다리 걸기로 성공시킵니다. <laughs>
자, 지금 감독과 코치 모두 넘어뜨리고 있는 이광석. 아, 장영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여기서 또 한 번의 패배로 또 이 등을 하네요.
아,
자, 이광석 선수 바로 시상대로 오세요.
지금 한 끝이었습니다. 한 끝.
네.
네.
바로 시상대로 오세요.
야, 이번 판은 진짜 누가 선제 공격하느냐가 중요한데 너무.